묘목 저장고에서 우리 나무아빠님이 또 어떤 골라골라 이벤트를, 나무아빠님 골라골라 십육 탄입니다.
십육 단 안녕하십니까, 제이비가든센터의 나무아빠 김정범입니다. 오늘은 골라골라 몇 탄?
십육!
골라골라!
십육 탄!
아, 뭐를 할 거냐면요, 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여름 꽃나무, 여름 꽃나무 백일홍입니다. 나무 백일홍, 목백일홍이죠.
우! 예,
목백일홍인데 어, 배롱나무라고도 부릅니다.
맞습니다.
백일홍을 꽃도 있고요, 나무도 있고요.
예,
그래서 원래 명칭으로 부르는 거는 배롱나무가 맞겠죠. 근데 대부분 다 배롱, 백일홍이라 하죠.
맞습니다. 예,
백일홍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무카입니다. 무카.
외성무카.
어, 무카 왜 이렇게 작아요?
이게 원래 작게 자란 나무입니다.
작게 자라는 나무죠.
네,
일반 백일홍보다 중간 정도 큰다. 일반 백일홍이 삼 미터가 크면요, 무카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미터가 큰다. 키웠을 때요.
네, 맞습니다.
보통 보면 묘목도 반천 크기가 되겠죠.
예,
무카는 꽃이 상당히 이쁘고요.
네,
중국에서 가장 인기 좋은 백일홍 중에 일 순위입니다.
일 등입니다.
어, 근데 이 무카가요, 얼마냐면요, 만 원입니다. 만 원짜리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얼마라고요?
만원, 오천 원, 오천 원, 십육 탄, 오천 원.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얼마? 골라 골라 오천 원. 네, 무카입니다.
예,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흔한 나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아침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향기가 조금 난다고 하는 이런 나무입니다. 백일홍 중에 어, 가장 이쁜 꽃을 갖고 있는 핑크벨로입니다.
핑크벨루어,
핑크벨로인데요. 이것도 세일을 합니다. 칠천 원짜리가 칠천 원짜리 아, 칠천 원짜리가 사천 원.
네, 사천 원, 사천 원입니다.
이 백일홍도요, 상당히 이쁜데요.
네,
어, 지금 원래 다이나마이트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이 올라갔었죠.
예,
근데 핑크벨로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제 히든카드가 될 겁니다.
앞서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요, 기존까지 소개했던, 소개시켜주었던 백일홍들은 잎이요, 초록색을 갖고 있지만 이 나무 신기한 나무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뭔지 아세요?
자엽색을 띠는 베스트레드입니다.
베스트 레드.
네,
어, 베스트면 좋은 거 아니에요?
최고 좋은 거죠.
어, 우리는 여름에도 잎을 이쁘게 보고 싶다. 봄에도 잎을 이쁘게 보고 싶다.
네,
햇볕에 나가는 데다 심어놓으면 잎이 무슨 색깔일까요?
자엽색으로 진하게 됩니다.
자엽색입니다.
네,
꽃은요, 다이나마이트하고 거의 흡사한 꽃이고요. 좀 빨간 꽃입니다.
네,
진한 빨간에다가 중요한 거는 잎도 다크 색깔, 자엽을 띠고 있습니다.
네,
뭐라고요? 베스트 레드.
베스트레드 사천 원, 사천 원.
칠천 원짜리가 칠천 원짜리. 우와, 좋습니다. 이 베스트 레드입니다.
예,
어, 이 몇 년 동안 인기가 좋았던 다이나마이트죠.
네,
다이나마이트 가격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맞습니다.
다이나마이트는 보통 오천 원짜리인데 오천 원짜리가 얼마라고요?
삼천 원입니다.
오천 원짜리?
삼천 원.
야, 이렇게 백일홍 네 종을 찍고 있는데요. 그래도 전국에, 전국에서 백일홍 중에 가장 좋은 네 종을 찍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카였고요.
무카.
두 번째는 핑크벨로 맞나요?
네, 맞습니다.
어, 세 번째는 베스트레드, 네 번째는 다이너마이트.
베스트레드, 다이너마이트.
이 네 종을 세일하는데요. 첫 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카, 무카 진짜 이쁩니다. 꽃을 한번 띄워주겠죠?
네.
무카는 만 원짜리가 오천 원이고요.
네.
어, 또 핑크벨로우는 칠천 원짜리가 사천 원.
사천 원.
그리고 자엽 베스트레드는 칠천 원짜리가 아우 정신이 없습니다.
베스트레드 칠천 원에서 사천 원. <laughs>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이너마이트는 사천 원.
오천 원에서 삼천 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공간 같은 창고 같은 데 찍고 있는데요.
네.
와, 나무가 가식이 안 되는데 이게 과연 살까요?
지금, 지금 다들 근데 엄청 잘 살아 있습니다.
어, 잠을, 잠을 재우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싹을 안 나오게 해서 활착률을 좋게 하는 건데, 싹이 나와 있으면 나무가 잘 살겠어요? 안 살겠어요?
잘 못 삽니다.
예, 지금 늦게 심을 때는 싹이 안 나온 걸 심어야 되죠. 근데 백일홍 자체가 싹이 늦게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싹이 늦게 나온다고 또 싹 안 나온다고 뽑아서 버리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나무 중에 가장 늦게 싹이 나오는 나무 중에 두 가지가 있다면 하나는 백일홍, 하나는 대추나무.
네.
어, 대추나무는요, 어쩔 때는요 팔월 달에 나올 때도 있고요, 어쩔 때는요 구월 달에 나올 때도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근데 몰라서 뽑아내 뿌리시는 분이 있어요. 항상 나무가 살았나 안 살았나 확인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이게 죽었나 안 죽었나를 확인할 때는 요렇게 까봅니다.
끌고 보시면 됩니다.
까봐서 이렇게 초록색 끼가 있으면 살아있는 거니까 뽑아서 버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죠?
어, 이렇게 백일홍 영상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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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탄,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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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탄.
십육 탄. 십육 탄.
어, 제이비가든센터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충북 옥천군에 있는 JB가든센터 주소 한번 불러볼까요?
이원로 팔사공.
아, 충북 옥천군 이현로 팔사공입니다.
네.
제이비가든센터는 충북 옥천에 있고요. 검색을 했을 때는 대림묘목농원으로 치시면 됩니다. 우리가 대림묘목농원에서 제이비가든센터로 이름을 지금 뭐하고 있어요?
전환 중입니다.
전환 중입니다.
네.
그래서 어, 제이비가든센터를 사랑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충북 옥천에 있는 제이비가든센터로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